문신이란 문신미술관은 14년 동안 직접 건립하신 공간입니다. 이곳에 바닥 타일 하나하나, 폭포, 분수, 이 모든 것에 문신 선생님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는 거대한 작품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일의 모양이 다른 형태들도 볼 수 있는데 문신 선생님께서 직접 디자인하셨고 모양과 개수를 하나하나 계산하셨다고 합니다. 1994년도 개관했을 때 이것도 작품이라고 정문에서 들어오실 때 신발을 벗고 들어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분수도 앞에 우주를 향하여 작품에 눈이 띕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의 소재로 제작되어 반짝이는 매끈한 표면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문신은 생전에 우주에 관심이 많았는데 모든 우주 만물 형태의 기본은 원과 선이고 그것을 입체로 표현했을 때 우리는 그 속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틸 작품들은 문신 선생님께서 마산으로 돌아와서 시작한 작품인데 제철소 사장님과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다 스테인레스로 작품을 만들면 어떻겠냐는 말을 시작하게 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 날씨와 환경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모습에 추상적인 표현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신미술관은 총 3개의 전시 공간이 있습니다. 제1전시관에서는 연속적 언어 문신, 모뉴먼트전은 일본과 프랑스에 계실 때 그리고 마산으로 돌아와서 미술관을 세우고 예술활동을 할 때 등의 사건들과 작품들을 펼쳐낸 전시로 총 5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정의 언어는 문신 선생의 70년대에서 90년대의 드로잉, 채화, 조각 작품들로 구성이 됩니다. 작품을 제작하기 위한 아이디어 드로잉, 그리고 기존의 드로잉 방식에서 세밀한 채색형 드로잉으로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문신 채화와 흑단, 브론즈, 스테인리스 스틸 등 강력한 재료들과의 치열했던 작업 과정을 알 수 있는 조각 작품들까지 세 매체의 유기적 연결고리는 독자적 조형 언어를 구축하는 데 일련의 과정들로 큰 역할을 했다. 수많은 소장품 중 국내외의 주요 전시에 소개됐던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것은 문신 선생님의 대표하는 조각 작품이 있고 2층에는 문신 선생님의 회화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2전시관에는 문신미술관 수상 작가분의 전시실로 구성되어 있다. 2010년도 건립한 3전시관은 원형미술관으로 1전시관의 문신 모뉴먼트전이 이어지는 석고 원형 작품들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문신 선생님이 왜 일본과 프랑스 생활을 하셨는지 궁금하시죠? 일본 어머니와 마산이 고향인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일본에서 태어나셨고 5살에 마산으로 돌아와 유년의 시절을 보냈습니다. 청소년기에 어머니가 보고 싶어서 친구 서두환과 함께 밀항해서 일본에서 그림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영화 간판에 그림을 그리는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으고 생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씩 모은 돈을 할머니에게 보내서 마산의 현 위치의 땅을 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해방 이후 한국에 돌아왔을 때는 그때는 화가로 활동하셨습니다. 조각가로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60년대 도부를 하시면서 라보넬 성을 보수하는 작업을 하면서 석조를 쪼개고 묻히는 작업을 하면서 내가 조각가의 기질이 있구나라고 친필 원고에 남겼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후로부터 조형예술이라고 석고를 발라서 만든 조각작품을 발표하시고 고체 형상의 모양에 첨착하셔서 작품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70년대, 80년대 프랑스에서 유명한 활동을 하셨고 국내에서 알려진 올림픽 1988을 발표하면서 문신 선생님의 작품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두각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80년대 마산으로 돌아오셨을 때 14년 동안 미술관을 짓기 시작했는데 만들어진 작품 하나하나 판매하셔서 미술관을 짓고 작품도 발표하셨다고 합니다. 94년도에 건립이 완공되어 2004년도에 시립으로 기정을 받아서 지금은 창원시립마산 문신미술관이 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문신의 작품 중에서도 유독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 중 하나인 개미라는 작품입니다. 크고 작은 세 개의 원과 그것을 연결하는 두 개의 직선, 단순하고 순수한 조형적인 구상에서부터 출발하여 어떤 형태의 변화를 가미하게 되고 서서히 다양한 상징과 감정을 담은 문신만의 독창성이 담긴 작품 개미로 완성됩니다. 문신은 곤충의 생태 관찰, 동물 세계, 바다의 세계 등 자연의 관찰에 유달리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처음 완성되었을 때의 제목이 없었으나 이후에 파리 살롱전에 전시됐을 때 작품을 본 프랑스인들이 붙여준 이름이라고 남겨져 있습니다. 1층에 하나가 되다 작품은 원과 선의 입체화라는 점에서 이 작품 역시 문신의 다른 작품과 동일선상에 놓이지만 네잎 클로버의 형상을 띈 4개의 원을 하나의 선으로 묶어놓고 이에 하나가 된다라는 제목을 붙임으로써 많은 의미를 생각나게 하는 작품입니다. 작품을 보면 마치 데칼코마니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자세히 작품을 보면 윗부분이나 중앙부분 그리고 끝부분에서 미세하게 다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균형을 문신 symmetry라고 부르기로 했답니다. Symmetry는 문신 고유의 기법으로 좌우대칭 기법을 symmetry라고 하는데 symmetry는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결국 우리 시각에 보이는 것은 모두 symmetry다. 자연 만물이 symmetry라고 생각한다라고 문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문신 선생님의 작품에는 symmetry를 표현하여 작품의 자연과 원초적인 생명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문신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이다. 2층에는 두 번째 변화의 언어에서는 해방 후 1940년 1950년대의 회화 작품부터 도불 후 1970년 1980년대 회화 작품까지 문신 회화의 시기별 변화 과정을 알아볼 수 있는 전시로 구성했다. 일본에서 귀국 후 작품에서부터 1957년 모던 아트 협회 활동 시기에 제작됐던 회화 작품, 도불 후 프랑스 모래를 혼합해 제작한 추상화들까지 역사적 흐름 속에서 변화했던 문신의 조형 언어들을 살펴볼 수 있다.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세 번째 기록의 언어에는 라키비움 전시 방식을 채택으로 다양한 아키아브 자료 열람 및 체험형 콘텐츠를 통해 관객들에게 문신의 예술 세계를 더욱 쉽게 설명하고자 한다.
미술관을 단편적 관람 공간이 아닌 지식 습득의 장소로 개편하기 위해 1970년 프랑스 포르발키라레스 야외 조각 심포지엄에 출품했던 태양의 인간과 1988년 올림픽을 기념해 제작한 올림픽 1988을 디지털 자료와 드로잉, 사진, 아카이브를 통해 구현함으로써 기념비적 문신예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 아침바다라는 작품은 해방과 더불어 1945년에 귀국한 문신 선생님은 마산으로 돌아오자마자 작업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리고 싶었던 고향 산청과 풍물이 그림의 소재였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그린 소재는 마산만의 바다인데요. 이곳은 돛섬의 아침바다 풍경을 담아낸 작품입니다. 해 뜨기 직전에 아름다운 아침바다 인상을 표현했었으며 거칠고 힘찬 붓놀림으로 단순하게 처리했습니다. 이 작품은 인상파 화풍의 영향을 받은 문신의 초기 작품이며 액자는 작가의 직접 조각하여 만든 것입니다. 문신 선생님은 작품은 유독 작품의 제목이 없는 무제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작품의 제목을 정하지 않은 것은 관람객들로 하여금 작품에 대해서 좀 더 상상할 수 있도록 작품의 제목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원형미술관으로 가면 국내 유일한 석고 원형 전시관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얀색의 석고 원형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앞서 보았던 작품들의 재료와는 다르게 모두 하얀색으로 만들어진 작품들만 있습니다. 석고 원형은 작품을 만들기 전에 밑그림과 같습니다. 앞서 보셨던 작품들은 석고 원형이라는 밑그림을 본떠서 만든 작품들입니다. 다섯 번째 섹션 구성의 언어입니다. 조각, 제작 과정 중에 일부분인 석고의 재료적 한계를 뛰어넘어 독자적 원형 조각으로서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석고 원형 작품을 보이는 수장고 전시 형태로 구성했다. 아트 스토리지를 보이는 수장고를 일컫는 말이며 국내외에서 다양하게 해석되고 있는 전시 방향 중 하나이다. 기존 전시장의 한계로 지적됐던 한정된 작품의 관람 기회를 수장형 수납장 및 쇼케이스 등의 다양한 장치를 통해 관람 작품 수를 확대하고 각종 아키이버 자료를 전시에 활용해 미적 체험을 확장할 수 있는 전시 방식으로 채택했다.
문신 선생님의 석고 원형만을 위한 미술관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석고 원형이 단순한 그림의 밑그림에 그치지 않고 원형 자체로 한 분야의 작품 세계로 인정받아 생전에 문신 선생님의 애착을 가졌던 작품들입니다. 문신의 석고 원형은 다른 석고 원형과 다르게 철심의 망을 덮어 석고를 발라 마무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양손을 사용하여 균형을 맞추고 창조하는 과정에서부터 균형을 잡아 작업의 과정까지도 작품의 특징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신의 일생일대의 소망이었던 문신미술관 건축 아카이브를 구성하였다. 문신은 일본 활동 시절부터 미술관 건축을 계획했으며 오랜 해외 활동에도 미술관 건립 목표만은 확고하게 지키며 조금씩 전진해 결국 1994년에 미술관을 건립하였다. 또한 타계 직전의 유언으로 선생님의 모든 작품과 미술관을 마산에 기증하며 시민들의 학류를 위해 문신의 예술세계와 정신을 유산으로 남겼다. 문신이 직접 제작에 참여한 미술관의 최초 설계부터 현재 모습까지 건축 아키이브의 자료를 통해 미술관의 진정한 의미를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것이 공유의 언어입니다. 문신 선생님께서 미술관을 만들기까지의 과정이 담겨있는 드로잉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직접 제작에 참여한 혼이 담긴 미술관의 최초 설계부터 현재 모습까지 건축 아키아브 이버 자료를 통해 미술관의 진정한 의미를 살펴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문신 선생님은 미술관 옆으로 고층 아파트 건축공사가 허가되어 발파 작업이 시작되면서 시청에 항의를 하셨고, 미술관 바로 위에 경관을 해치는 아파트가 설립된다는 것에 굉장히 속상해하시며 여러 번 진정서도 보내고 호소도 해보았으나 별 반응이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항의 끝에 원래는 고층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었지만 현재는 그림의 절반 높이의 아파트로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미술관에 많은 애정을 쏟으신 문신 선생님께서는 미술관을 만들어 업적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건립하기보다는 항상 고향에 대한 그리움으로 미술관을 짓고 마산이라는 땅에 문신의 철학과 정신이 새겨져 있는 미술관을 건립하는 게 되었던 것입니다.